오늘은 영적 발돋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의 본문이 요한 1서입니다. 요한 1서의 별명이 있는데요, 신약의 신명기라고 일컬어져요. 신명기라는 성경이 뭐길래 그렇게 말하느냐? 신명기는 광야 생활을 다 끝낸 이후에 이스라엘 1세대가 광야에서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2세대를 바라보면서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해서 너희가 살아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이 시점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는 마음으로 모세가 가나안 제2세대, 광야 제2세대를 향하여서 말씀을 쓰고 기록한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세대에 전하는 말씀인 거죠. 요한일서도 마찬가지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초대교회 시절, 사도들이 활동하던 시절이 싹 지나가고 마지막 남은 사도, 그 노구의 몸을 가지고 있는 요한 사도가 이제 초대교회의 그 성도들이 거의 살아가지는 이 시점 가운데에서 새롭게 예수를 믿어서 형성되어진 공동체, 그들을 바라보면서 당신들도 변함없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다시 한번 성장하고 자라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다음 세대에게 전달한 말씀이 바로 요한 1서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을 특별히 보시면 여러 가지 호칭들이 등장하는데, 그 호칭들은 육신의 나이를 표현하는 호칭이 아니라 영적인 성장의 단계를 바라보면서 권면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거쳐가야 할 신앙의 성장 과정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기를 다짐하고 소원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호칭들 하나하나를 저희가 살펴볼게요. 먼저는 자녀들아 라는 호칭이 등장을 합니다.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자녀들아 라고 불렀는데 헬라어 단어로 보면 테크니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아주 어린, 영적으로 보면은 그냥 베이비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영적인 출생을 경험한 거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 자녀들, 테크니아의 특징을 말해주는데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다. 그러니까 죄 용서, 죄 사함의 경험을 가진 자들을 가르쳐서 자녀들아 이렇게 요한 사도가 호칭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요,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야 되고 이 경험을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혹여라도 서울침례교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서 죄의 용서를 경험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다시 복음을 확인하고 다시 내가 구원받은 자인가를 확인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 영적인 출생을 경험하지 못하면 오늘 설교 이후에 진행되어지는 오늘 설교는 아무 의미도 없고 이해되어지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첫 단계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영적 출생 가져야 되는데 이것을 좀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죄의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요, 그저 내가 상태가 조금 좋아지고 인격적으로 더 성장하고 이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알려주셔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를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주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미국의 슈퍼볼, 여러분 그 미국식 축구 있죠. 슈퍼볼 손으로 던지면서 하는 거. 그 운동 경기가 미국 사람들은 아주 좋아합니다. 근데 그 운동 경기에 전설적인 선수가 하나 있었어요. 조 깁스라는 운동선수였는데 최우수상도 여러 번 타고 지금도 풋볼리그에서 감독을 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운동선수로만 유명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아주 잘 믿는 신실한 그리스도인, 집사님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래서 은퇴하고 난 다음에 간증 집회를 많이 다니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그 간증 집회에서 해주셨던 이야기가 저희들에게도 소개되어져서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되어졌죠. 어느 날 이분이 은퇴 이후에 주일 간증 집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현관문을 열려고 하는데 집에서 기르던 개가 그 현관문 앞에서 뭔가를 질겅질겅 씹고 있더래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토끼예요. 죽은 토끼를 자기가 기르던 개가 질겅질겅 씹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아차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랬냐면 옆집에서 애완용으로 기르던 토끼가 생각이 났어요. 직감했죠. 그 토끼구나. 사람이요, 너무 당황을 하면은요, 이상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무언가 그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개가 질겅질겅 씹고 있던 그 토끼를 뺏어가지고요, 깨끗하게 물로 씻었어요. 그리고 뭔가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화장품도 좀 뿌리고 향수도 칙칙 뿌린 다음에 옆집의 뒷마당으로 살짝 들어가서 토끼장에 그 토끼가 거기 있었던 것처럼 슬쩍 놓아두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밤이 지나고 얼마나 불안한 밤이었겠어요. 그죠? 아침이 되었습니다. 범인은 어떻게 합니까? 항상 현장으로 돌아갑니다.
너무너무 그 상황을 확인하고 싶으니까 괜히 옆집에 가서 똑똑똑 문을 두드리고 옆집 이웃에게 잘 지냈어? 별일 없어? 이러고 괜히 안부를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몰 토크를 하는 거죠. 이야기를 하면서 별일은 없고 큰일은 없는데 이상한 일이 하나 있어. 무슨 일인데? 우리 조깁스 집사님 귀가 번쩍 뜨였어요. 내 어제의 일을 이야기하려고 하나 보다. 어떻게 됐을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집에 기르던 토끼가 한 마리 있었잖아. 내가 알지. 있었지. 근데 그 토끼가 며칠 전부터 시름시름 앓더니 병으로 죽었어. 주말에 그 토끼가 죽었는데 외국에는 그 동물을 매장하려면 그것도 허가를 받아야 되나 봐요. 주말이 끼어가지고 매장 허가를 못 받아서 우리 뒷마당에 살짝 가매장을 해놨는데 어떤 사이코가 그 토끼를 파내서 물로 씻어서 향수까지 뿌려서 다시 토끼장에 갖다 놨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상황이 어떤지 아시겠죠? 조기수 집사님이 이 얘기를 쭉 하시면서 간증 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본인은 죽은 토끼를 어떻게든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물로 씻어도 보고 향수도 뿌려보았지만 죽은 토끼가 산 토끼가 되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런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고 우리는 그럴듯한 인생을 자꾸만 살려고 하죠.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치장하고 그럴듯한 옷을 입고 꾸미고 뭔가 내가 있는 것처럼 살아보지만 그건 여전히 죽은 토끼와 같은 것에다가 깨끗하게 식히고 화장품 뿌려보고 하는 것과 같은 행위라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것에는 아무리 무언가를 걸쳐 놓아도 그건 죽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무언가 그럴듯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아도 예수님께서는 회칠한 무덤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됨이에요. 성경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하는 건 그저 내가 인격적으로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 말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도덕적인 기준이 조금 더 올라서는 것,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음의 수레바퀴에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의 수레바퀴에 올라탄 그것, 그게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는요, 이런 영적인 출생, 이 은혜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 영적인 단계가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본문을 보시면 자녀들아 하고 아주 비슷한 용어 아이들아 라고 말하는 부분도 나와요. 14절 말씀을 보시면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이 아이들아는 자녀들과 아주 비슷한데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단계에 그 수준의 사람들을 일컫지만, 영적인 단계를 일컫지만 여기에서 한 가지 특징을 더하는 건 뭐냐면 죄사함을 받고 영적인 출생을 했을 뿐 아니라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아버지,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안대요. 제가 3부 예배를 요즘 드리면 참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 아기들을 안고 참석하시는 젊은 부부들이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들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러니까 저만 예쁜 게 아니라 예배 끝나고 나서 제가 인사하려고 밖에 기다리면은요, 청년들이 안 나와요. 아, 목사는 밖에 기다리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하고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기를 안고 있는 부부들 가운데에서 그 아기가 너무 예쁘니까 그 아기들 뒤로 줄을 쫙 서요. 청년들이 한번 만져보고 안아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그걸 보면서 아이고 아기가 예쁘긴 예쁜데 목사는 안중에도 없구나, 그 생각을 잠깐 하죠. 그런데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통쾌함을 느끼는 순간이 곧 옵니다. 언젠 줄 아세요? 아이가 너무 예뻐서 막 청년들이 둘러싸가지고 어머 너무 예뻐 이러고 있는데 애기들은 그렇잖아요. 막 어른들이 옆에 팍 서갖고 있으니까 불안함을 느끼는 거예요. 처음에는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조금 안기는 듯 하다가 또 다른 청년들한테 예쁨 받아서 그냥 있는 것 같은데 마음에 불안함이 들면 급격하게 누구를 찾습니까? 엄마 찾아요. 아빠 찾아요. 눈에 안 보이면 울어요. 그리고 겨우 아빠 품에 가야지, 엄마 품에 가야지 안정감을 찾고 폭 안긴단 말이에요. 그런 거예요. 청년들이 아무리 옆에 둘러싸 있어봤자, 내가 너 좋아해, 내가 너 사랑해 해봤자 자기 부모 아닌 이상 소용없는 거예요. 그걸 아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도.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가면서요, 나를 진짜로 보호하시는 분이 누구냐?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 누구냐? 그분이 내 아버지인 것을 아는 그 단계, 그걸 가르쳐서 파이디아라는 단어를 써서 아이들아 이렇게 불러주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인 출생을 경험하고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자라나면서 살면 살수록, 신앙생활을 감당하면 감당할수록 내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이 나를 돕는다라는 분명한 사실을 깨달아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단계를 거치셔야 돼요. 이제 성경은 영적인 성장의 단계 두 번째로 어떤 호칭을 사용하냐면 청년들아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의 본문 14절 하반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죠. 시작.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이 14절 말씀은 이 청년들의 영적 단계에 있는 특징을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강하다, 그리고 흉악한 자를 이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근육도 생기고 뭔가 단단함도 생겨서요, 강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적으로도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 아이들 제가 기르다 보면 아주 어렸을 때는 제가 한 손에 잡고 막 휘둘렀는데 아이들이 점점 아빠를 이기고 싶어 해요. 자기들도 육체가 성장하고 힘이 세지는 것 같으니까 어떨 때는 팔씨름 한번 해보자고 그러고, 어떨 때는 아빠를 한번 들어보려고도 하고, 그런 시기로 자꾸만 나아간다는 말이죠. 영적인 청년의 단계가 되면 뭔가 강해져요. 어떤 걸 봐서 느낄 수 있느냐? 이제는 내가 예전에 당하던 어떤 영적인 시험들이 있으면 어릴 때에는 그저 슬프고 그저 아프고 그저 넘어지는 그런 단계였다면 영적 청년 단계에 돌입하면 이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백전백승하는 건 아니에요. 매번 이기는 건 아니지만 승리가 무엇인지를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영적으로 이겨내게 하신다라는 그 맛을 보기 시작하는 그 단계가 영적 청년의 단계인데, 비결을 여기에 같이 소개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강해지고 어떻게 흉악한 자를 이기느냐? 그 비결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그렇게 표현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우리가 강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으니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영적인 흉악한 자들을 대항하여서 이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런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미국 애틀란타에 오랫동안 목회하셨던, 애틀란타 제1침례교회는 굉장히 유명하고 오래된 교회인데 거기에 굉장히 오래 목회를 하셨던 찰스 스탠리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저희 전세대 목사님들에게 굉장한 영향을 끼치셨던 목사님이시고요. 사실 이 목사님의 아드님도 목사님이에요. 앤디 스탠리라는 목사님이신데 그 앤디 스탠리 목사님은 저희 세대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신 목사님입니다. 여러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노스포인트 교회 이야기라는 책이 있는데 제가 그 책을 굉장히 감명 깊게 읽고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이 찰스 스탠리 목사님이 In Touch Ministry라는 기관을 설립하시고 제1침례교회에서 사역하시고 성경 공부를 가르치시는데, 그 성경 공부에 원래 등록하지 않았던 한 자매가 자신의 친구를 따라서 나왔습니다. 왜 갑자기 성경 공부를 데리고 나왔나 나중에 상담을 해보니까 이 자매가 평소에 이 불안증이 너무 심한 거예요.
너무너무 이 신경쇠약이 심하고 불안증이 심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정신과도 많이 가서 상담받았고 약도 많이 먹어보았는데 호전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친구가 야, 너 나랑 우리 목사님 성경 공부에 좀 가보자 해서 데려온 거예요. 목사님이 그 자매를 보면서 성경 공부 이전에 자매님 나하고 한 가지 약속합시다. 뭘 요청했냐면 다른 거 전혀 하지 말고 성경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첫 번째로는 사복음서 읽어요. 사복음서. 사복음서 계속 읽고 그게 다 읽어지면 그 다음에 신약 성경 읽읍시다. 성경만 읽기로 약속을 하고 몇 달을 그렇게 보냅니다. 그러면서 계속 목사님이 성경 읽은 거 확인하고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사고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꾸 그 요청만 드렸어요. 그리고 몇 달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이 자매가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는 거예요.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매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아, 내가 이렇게 불안해해야 될 이유가 없구나. 이 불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깨닫게 되어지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또 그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자기가 가치 없고 쓸모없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어떠한 비전과 목표가 있다라는 걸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혼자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의뢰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믿고 내가 나아가겠다라는 마음의 결심들을 자꾸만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정신과 의사를 만났어요. 정신과 의사가 놀라는 거예요. 도대체 누구에게 치료를 받았는데 당신의 상태가 이렇게 좋아졌습니까? 자매가 웃으면서 말해요. 아무 치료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말씀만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낫게 하고 회복하게 하고 우리를 강하게 하는 거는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경 유머, 기독교 유머 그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말하잖아요. 뭔가가 안 좋을 땐 약 먹어야 된다고. 어떤 약? 신약, 구약. 고마워요. 이건 농담인데요. 근데 언약이라는 이 말씀의 원어를 살펴보면 실제로 약이라는 뜻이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 의미가. 우리를 치료하시는 말씀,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말씀, 그것을 꼭 붙드시는 서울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면 어떤 사람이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사람이 돼요. 왜? 이 성경 말씀은 전체가 다 하나님의 사랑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 생각이 자꾸만 들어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해지게 되면 그 사랑의 기록을 가지고 내가 흔들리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돼요. 저는 정말로 그걸 믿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전체가 아니라 여러분이 아는 성경 구절 한 구절만이라도 확신을 가지고 믿는다면 세상에 넘어지지 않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이건 진짜야, 이건 내가 확실하게 믿어, 그런 구절 한 구절이라도 있으세요? 그러면요, 절대 영적 대적에게 넘어지지 않아요. 로마서 8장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볼까요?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 이런 말씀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리라. 우리를 대적하는 자가 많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승리한대요. 다시 한번 말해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제가 로마서 8장에 조그만 이 문장, 이 구절만 읽어드려도 이게 확실하다고 확신되어지면 지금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이 순간 여러분이 그렇지라는 마음이 들지 않으세요? 이게 말씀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그냥 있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가 말씀을 붙잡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지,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강한 자가 되고 흉악한 자를 이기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는 이런 영적인 청년들이 많아야 돼요. 말씀에 근거하고 말씀에 감동받은 자가 많아야 교회가 살아 움직이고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서울교회는 지금 어떠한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여러분들이 영적인 청년 되셔야 되지 않습니까? 모든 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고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모든 숙제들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확신하는 그런 영적 청년들 기대합니다. 내가 그런 영적 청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성경은 영적 아비의 단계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13절 말씀. 13절 시작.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여기에 아비들아라고 불렀어요. 아비라는 말은요, 부모라는 말이잖아요. 부모는 뭡니까? 자녀를 두었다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자녀라는 건 육적인 자녀, 뭐 결혼 안 한 사람은 그러면 아비가 될 수 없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아비들아 부르는 건 영적인 의미로 영적인 출생을 경험한 자, 내가 복음을 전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서 교회에 데려다 놓고 그 영혼이 잘 되기를 위해서 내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는 아비들이에요. 아비들.
그 아비들아라고 부르는데, 그 아비들아라고 부르는 거는요, 부모의 특성과 너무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영적인 자녀를 두었어요. 영적인 자녀를 둔다는 거는요, 많은 경험과 많은 마음을 내가 알아가는 자인 것을 전제하는 거예요. 부모로서 산다라는 것은 자녀를 통해서 공급받는 기쁨도 많아요. 그러나 반면 부모로서 산다라는 건 자녀로부터 오는 아픔과 슬픔도 내가 같이 포함하고 그것을 끌어안을 수 있는 자가 부모예요. 여러분, 자녀가 우리에게 언제나 기쁨이 되어주면 좋지만 꼭 그렇지는 않잖아요. 자녀들에게 배신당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배신당하는 마음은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근데 그 배신의 원인, 부모의 심정을 이해해 주지 못하는 그 마음의 그 책임을 자녀에게 지울 수도 없어요. 혹여라도 내가 실수했기 때문이 아닐까? 혹여라도 내가 부족했기 때문에 저렇게 되지 않았을까? 라는 그 아픔마저도, 잘못의 원인마저도 내게 두려고 하는 게 부모의 심정이에요. 안 그래요, 여러분? 부모의 심정을 생각하면 참 그걸 잘 표현하신 글이 하나 생각이 나요. 저는 늘. 작고하신 박완서 선생님, 그분이 참 많은 소설을 쓰셨는데 그분이 쓴 글 중에 연작소설 엄마의 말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물론 소설의 내용은 전후 세대, 전쟁을 겪으면서 가지게 되는 그 가정에 남겨진 그 상처들, 그것이 어떻게 회복되어져 가는지 그것들을 기록하고 있는 책이긴 한데, 저는 그 제목만 봐도, 내용을 떠나서 제목만 봐도 엄마의 말뚝은요, 마당에 박혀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에 박혀 있는 거예요. 부모의 심정에는요, 뽑을 수 없는 말뚝이 하나씩 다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자녀를 생각하면서 가졌던 그 아픔들이 없는 부모가 어디에 있습니까? 기쁨도 크지만 그 슬픔과 아픔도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인 아비라는 자들은, 영적인 부모들은 이런 돌봄과 양육의 뒷안길, 이걸 다 품고 있는 자들이죠. 너무너무 아픈 마음 그대로 품고 있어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아비가 되기를 원하셔요. 왜 영적인 아비가 되기를 원하시냐면, 출생도 중요하고 말씀을 마음에 품고 이겨내는 청년도 중요하지만, 진짜 하나님의 심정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려면 영혼을 품고 아파 봐야지 하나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가 아비들의 특징에 대해서 13절에 표현하는 걸 찾아보면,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말씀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태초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셨던 그 마음, 늘 배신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조롱하고 수치 주었던 그들마저도 끌어안으셔야 됐던 태초부터 구원을 계획하고 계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영적인 아비가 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관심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고자 하시는지 그 일에 관심이 없었다고요. 비로소 내가 영적인 아비가 되어야지, 저 영혼이 잘 되어야 되는데, 저 사람이 구원받아야 되는데, 저 사람이 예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믿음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 마음을 품어봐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깊은 아픔과 하나님의 계획이 이해되는 거예요. 여러분, 서울침례교회가 76주년을 맞이합니다. 영혼을 위해서 아파 보셨습니까? 우리가 많은 일을 감당하고 이 역사를 지켜오고 우리 성도들이 똘똘 뭉쳐서 서울침례교회라는 이름을 붙잡고 있어요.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이제 영혼을 위해서 아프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한 명 한 명이 다 영혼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이 저 사람 돌아오기를 원하시지, 그게 하나님의 꿈이지, 그게 하나님의 비전이지, 하나님의 그 꿈 내 비전 되게 하십시오. 저 사람 예수님의 인격 닮아야 되는데 나도 예수님의 인격 닮아서 모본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하십시오. 이게 영적 아비의 마음이에요. 내게 능력이 없죠. 능력 없으니 성령님, 당신의 권능이 내 능력 되어서 내가 저 영혼 잘 돌볼 수 있게 하십시오. 이 마음 한 번도 안 품으셨다면 우린 영적인 아비 아닙니다. 서울침례교회를 그간 잘 지켜오셨지만 앞으로 지킬 수 있다라고 장담하실 수 없습니다. 76주년 창립 기념일 주일에 우리는 어디까지 성장되어 있는지 돌아봅시다. 그리고 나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영적인 아비가 되게 하달라는 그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